충남도가 미래 신성장 동력 확보를 위해 충남 미래사업 발굴과제 기초연구 결과보고회를 열고 전기 자율주행차 산업 등 지역의 미래를 책임질 핵심 먹거리를 육성하기로 했습니다. 이번에 제시된 충남의 핵심 미래 사업은 전기 자율주행차 부품 실증단지 조성과 중소기업 인공지능 활용 통합 지원, 충남형 스마트 해양치유 관광산업 기반 구축 등 총 7건인데요. 특히 전기 자율주행차의 경우 오는 2025년까지 연평균 12.5%가 성장할 것으로 예측되며 스마트 해양치유 관광산업 기반 구축 사업은 해양레저 관광 수요의 지속적인 증가가 전망돼 미래 사업으로 제시됐습니다.
코로나 이후 급변하는 국내외 산업 변화와 4차 산업혁명에 대비하고 새로운 문화관광 산업 발전을 위해 발굴된 사업을 정책에 적극 반영하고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번에 제시된 사업은 지난해 충남 미래사업 발굴협의회에서 발굴해 심사를 거쳐 선정됐는데요. 도는 발굴된 사업에 대해 심층 연구를 진행하고 신속히 사업이 추진될 수 있도록 역량을 집중할 방침입니다. 최근 LH 직원들의 신도시 땅 투기 의혹과 관련해 양승조 충남지사가 충남도 공무원들의 땅 투기 여부에 대한 선제조사를 지시했습니다. 양 지사는 9일 열린 실국 원장회의에서 내부 정보를 이용한 공무원들의 부동산 취득과 개발 예정 지역 사전정보 입수를 통한 부동산 거래 등 땅 투기 여부에 대한 철저한 조사를 지시했는데요. 이어 이번 사태를 공직사회의 청렴 문화와 윤리의식을 높여가는 기회로 삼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충남도가 서천 출신 배우 김응수 씨를 홍보대사로 위촉했습니다. 김응수 씨는 코믹 연기나 정극을 모두 소화하는 연기력을 갖춰 영화와 드라마에서 명품 배우로 활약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2년간 충남을 전국에 알리고 다양한 축제와 행사 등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도민들과 소통 역할을 하게 됩니다. 충남정보문화산업진흥원이 다음 달 5일까지 21년도 2차 충남 크리에이터 아카데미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이번 2차 모집에는 충남 권역의 균등한 콘텐츠 교육 지원을 위해 천안 외 권역으로 공주가 포함됐고 교육 지원 소외계층을 위한 별도의 다문화반도 개설됐는데요. 수강생은 특화반 10명, 심화반 15명을 선발하고 진흥원 홈페이지에서 모집 내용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평생 벼루 10개를 밑창 내고 붓 1,000자루를 몽땅붓으로 만들었다는 조선 후기 최고의 명필은 바로 추사 김정희 선생님인데요. 오늘은 충남 예산군 추사의 고향에서 65년째 매일 화선지에 먹을 적시는 충남 최고의 서예가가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어서 오세요. 예.
와, 입구부터 작품이 언제부터 서예를 하신 거예요?
그것이 고등학교 졸업하면서부터 시작한 거니까 엄청나게 오래됐죠.
네.
한 60여 년 됐죠.
평생을 붓글씨에 몰두했다는 엄형섭 선생님. 선생님은 19살에 처음 붓을 잡고 홀로 독학으로 붓글씨를 완성했다는데요. 남들 앞에 부끄럽지만 않게 쓰자고 시작한 것이 붓글씨에 대한 애정과 지치지 않는 열정으로 지금은 지역 최고의 서예가로 불리고 있습니다.
와, <gasps> 메달이랑 상장이 진짜 많네요.
예.
선생님은 여러 국제대회에도 참가하며 명필가로서 그 이름을 알렸는데요.
가장 자랑하고 자랑스러운 상장.
얘는 예, 자랑스러운 상은 이 세계평화 아카데미상.
네. 세계평화 아카데미상?
예.
평화에 기여하신 거예요, 선생님?
세계평화 국제대전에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네.
근데 유엔 본부에 헌정할 용의가 있느냐고 하기에 대학교 진학을 못하고 친구들끼리 모였는데 대학교 진학한 동창들하고 식사하는 자리에서도 대화가 대학교 지나간 사람들은 지나간 사람들끼리 친절하고 그래서 그때 혀를 깨물고 집에 들어와서 시작한 것이 서예입니다.
네.
3년간 산속에서 근신했습니다. 아버님께서는 한학을 하셨는데 그 직장 때문에 아버님이 저를 가르쳐 줄 생각도 안 했고 그래서 혼자 아버지 쓰는 것은 많이 봤지요. 추사고댁에서 추사체를 보고서는 아유, 내가 글씨 공부하면서 무엇을 알았을까, 왜 이걸 몰랐나 하고서는 그래서 그 글씨에 매료되어 가지고 추사체 평품을 사다 놓고 그것을 4년간 썼습니다. 추사체 탁본 떠온 겁니다, 이게.
아, 이게 진짜 정석 추사체구나.
예, 복사판. 예, 복사판 원본 그 복사해 온 겁니다, 이게. 여기에다 화선지에다가 추사체 그대로 옮겨 쓴 겁니다.
근데 조금 차이가 있네요. 이런 글자마다.
예, 차이가 있죠. 일반 체보다 우선은 월등하고 힘이 들어있고 그 글씨에 힘이 없으면은 죽은 글씨예요.
날 저물자 멀리 갔던 새들, 조각구름 건너 돌아오고 깊은 골 숙향 그윽한데 방은 대그림자로 어둡다. 요즘 세대들에게는 어려운 한문이지만 이렇게 한시를 직접 써보고 마음으로 읽는 작업이야말로 붓글씨의 매력이 아닐까 싶은데요.
일반체의 장점과 추사체의 장점을 가미했지요, 서로가. 요것이 한 3년 전에 시작한 겁니다. 이게.
그렇게 꾸준히 붓글씨를 쓰시는 이유가 뭐예요?
정신수양하고 그 심신단련과 심기 치료 방법입니다. 마음에 언짢은 일이나 무슨 일이 있다고 해도 붓을 잡으면 다 잊어버려집니다. 정신통일이니까요, 그건.
선생님, 저도 선생님처럼 그렇게 멋지게 글을 쓰고 싶거든요. 저 좀 알려주세요. 비법 좀.
예, 지금 나름대로 지도를 해드리지.
네, 감사합니다. 글 쓰기 전에 마음가짐 같은 거 있나요?
우선 정신통일이지요.
정신통일?
예. 약간 내리면서 이렇게 돌립니다.
푹 찍고
예. 약간 올라가 옆으로 갔다가 돌립니다.
올라갔다가 옆으로 갔다가
여하튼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잘해볼게요.
내려옵니다.
올라갔다가
예. 예.
입고, 이거 제일 쉬워.
아이고, 글씨에 비해서 네모가 너무 큽니다. 이 글자가. 그런 식으로.
괜찮은 것 같은데요, 저? 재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와, 저희 완성했습니다. 저희 비슷하죠? 후계자인데.
노력하면은 될 가능성이.
여든을 훌쩍 넘긴 나이에도 여전히 추사체를 보면 가슴이 벅차오른다는 천상예술가 엄형섭 선생님.
그러니까
선생님은 어떤 꿈을 가지고 계실까요?
앞으로 주력하는 게 후계자 양성을 위해서 주력할 거고 예산에 거주했으면 하는 것이 제 바람입니다.
이유가 있어요?
예산의 맥을 잇기 위해서.
누구든 관심이 있다면 자신이 배우고 익힌 것을 전수해주고 싶다는 추사의 후예 엄형섭 선생님. 묵향이 은은한 선생님의 꿈이 꼭 이루어지길 바랄게요.